미국에서 암호화폐 산업의 방향을 좌우할 중대한 법안이 곧 서명될 예정입니다. 백악관 암호화폐 자문위원회 보 하인스 위원장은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시간으로 오늘 오후 이른바 지니어스 법에 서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지니어스 법은 미국 역사상 가장 기념비적인 암호화폐 관련 법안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. 하인스 위원장은 이 법안이 미국의 달러 패권을 더욱 공고히 하고 동시에 디지털 금융 분야에서의 혁신을 가속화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나아가 미국이 디지털 금융의 미래를 영구적으로 통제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. 서명식은 한국 시간으로 오늘 새벽 세 시 삼십 분쯤 열린 것으로 전해졌으며 암호화폐 업계는 이번 법안의 내용과 파급 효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. 지니어스 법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이번 법안은 단순한 규제나 지원을 넘어 미국이 디지털 자산의 주도권을 쥐겠다는 강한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 금융 주도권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미국이 먼저 방향타를 잡으려는 모습인데요. 이 법안이 미국 내에서 어떤 변화로 이어질지, 그리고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